롱아, 안녕하세요. 누룽지 아빠입니다. 오늘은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코 파티 어떻게 짜입니다. 어, 미코 하, 좀 좋은데 제가 참 미코 파티 어떻게 짜를 준비하려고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자, 우선 미코 이야기를 조금 해볼게요. 자, 미코 같은 경우에는 서브 딜러입니다. 예, 포탑을 깔아줘가지고 포탑 딜을 강력하게 때려 박아서, 예, 우리 워-, 필드에 없더라도 우리 필드 위에 딜러들이 굉장히 강력하게 때려서, 예, 딜 보충을 해주는 역할이고요. 속성이 번개라 가지고 풀 계열 딜러랑 잘 맞을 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미코를 조금 해볼 건데요. 우선 미코 같은 경우에 파티 몇 개 볼게요. 자, 미코 파티입니다. 첫 번째, 제가 제일 선호하고 꿀잼이라고 생각하는 파티입니다. 자동사냥 파티예요. 데히야, 알베도, 나히다, 미코. 예, 요렇게 해서 그냥 스킬 깔아두고 도망만 치면 됩니다. 이게 미코라는 친구가 이 나히다랑 그 다음에 알베도랑 굉장히 잘 맞아요. 어, 왜 그렇냐 하면요. 잠깐만요. 어디 파티를 만들어 놓은 게 제가 있을 것 같은데. 예, 없네요. 죄송합니다. 없네요. 미코 같은 경우에 이 나히다라는 친구와 그 다음에 알베도라는 친구랑 굉장히 잘 맞아요. 왜냐하면은 알베도가 장판 깔아두고 나히다가 표식 묻혀두는 건 누군가 때려줘야지 이게 가능하거든요. 그런데 이게 누군가 안 때려주잖아요. 그러면은 있으나 마나요. 근데 이 미코가 때려준다는 거. 그래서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어, 이 자동사냥 파트를 굉장히 좋아하고요. 두 번째로는 타이나리 서브 팟입니다. 그러니까 타이나리가 강공을 때리는데 어, 타이나리 강공 쿨이랑 미코 포탑에서 떨어지는 그 쿨이 맞아 떨어져가지고 어, 타이나리도 세지고 미코도 세지는 아주 맛있는 파티고요. 세 번째, 요즘 유행하는 팟이죠. 백출나히다 야란 혹은 행추, 그 다음에 미코. 이거는 미코 원마만 가도 상관없어요. 해서 만개팟인데 그냥 셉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딜 모자라는데 아무 때나 들어가도 됩니다. 시너지 다 필요 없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한번 네 가지 정도 나선 돌면서 한번 조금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 첫 번째로 자동사냥 파티부터 보여드리고 싶, 보여드릴게요. 자, 자동사냥 파티는 제가 데히야를 넣는 이유가요. 아, 잠깐만요. 제가, 아, 제가 또 한 개를 이야기를 안 했네요. 자, 우선 제 미코 같은 경우에는요, 어, 공격력이 이천육백에 스펙이 괴라란 풀돌 미코예요. 뭐 무기는 풀제가 아니고 이제 정도인데, 어, 성유물은 공, 공, 공을 갔어요. 사실 이게 공번치가 더 세긴 해요. 예, 공번 공이 더 센데요. 어, 제가 하, 번개 성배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번개 성배가 십, 이십 이렇게 붙은 게 없어가지고 그냥 공, 공성배 쓰고 있습니다. 미코 같은 경우에는 공격력을 굉장히 많이 타거든요. 그래서 공뚝을 제가 치피뚝보다 더 선호를 합니다. 그냥 미코가 세요. 예. 지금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사만 터지는 거 보셨어요? 예. 왜 풀이 못 텄냐 너는? 아, 백출. 예. 그냥 제가 그냥 이렇게 와가지고요, 그냥 풀돌 미코가 때리면요, 그냥 깡입니다. 깡으로 그냥 이렇게 때리면은 좀 셉니다. 예. 삼, 사만씩 터져가지고 제가 어, 일반적인 파소로 하면 그냥 미코 풀돌이 세지 미코가 센 거 아니지 않느냐라고 해서 그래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일단 공뚝이잖아요. 요거 치약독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예, 치피도 십이밖에 안 붙었어요. 예, 원마가 센데 어 이거 이건 너무 좋은 거 아닌가? 딴 것 좀 볼게요. 예, 이걸로 하, 아, 이것도 좋잖아. 너무 좋은데요, 이거? 이런 것도 있네요, 저한테. 예, 이걸로 하겠습니다. 치피 십삼밖에 안 붙고 원충에 방어력 붙었으니까, 예, 요거. 그 다음에 어, 성배를요, 그냥 방어 성배로 가겠습니다. 제가 하나 만들어 놨거든요. 예, 아, 십, 십구. 아, 아주 이쁜 성배죠. 예, 요걸로 바꿔놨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보시면은, 예, 취향이 높은 건 뭐 사실 뭐 어차피 치명타는 비슷비슷해가지고, 예, 딜이 많이 떨어졌을 거예요. 거기에다가 공격력도 천칠백까지 떨어졌어요. 거의 천 정도 떨어졌죠, 공격력이. 이러면은 미코딜 많이 약해졌을 겁니다. 그럼 나선을 한번 자동사냥 파티로, 예, 돌아볼게요. 자, 제가 자동사냥 파티부터 하는데 데이아를 넣는 이유는요, 그냥 이게 어느 정도 경직저항도 있고 유도가 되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나히다 알베도. 그리고 이게 과부하가 터지면은 발산에 뭔가 좀 안 좋지 않냐라고 하는데, 이게 지금 나서는 그런데 사실 잡몹이 많고 그러면요, 과부하로 몹들 터트려주는 게 더 좋더라고요. 예, 그냥 이것도 그냥 이걸로 갈게요.
자, 나히다 그냥 이 끌고 주고 궁 써주고요. 그리고 대시 한번 한 다음에 이거 끌고 주고 해주고 그냥 요거 미코 이거 해주고요. 그냥 이게 약간 장판 안에서 놀 수 있도록 유도만 해주면 됩니다. 예, 아마 그냥 빠르게 죽을 거예요.
주술 이게 다야.
아이고야. 예, 이런 식으로. 그리고 자, 나히다 이 끌고 주고 궁 써주고, 그 다음에 데히야 이거 써주고 알베도 장판 깔아주고 다시 미코.
주술
이 장판 위에서 애들이 좀 놀 수 있도록 유도를 해주면 됩니다. 그냥. 예. 아이고 아프다 피하면서. 예. 자, 데히야 장판, 그 다음에 알베도 다시 깔아주고 미코 깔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그냥 궁 한번 써주고요. 그러면서 다시 미코 이 깔아주고 데히야 장판 요거 이, 그 다음에 또 이거 예, 끝났죠. 예. 사실 이런 식으로 해주면은 어, 뭐 쉽게 쉽게 됩니다. 별게 없어요. 그냥 뭐 적당히 도망치면서 일 분 컷 나는 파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뭐 물론 제 데히야랑 알베도가 좋아가지고 그럴 수도 있는데 나히다랑 그럼에도 일 분 삼십 초 컷은 쉽게 난다는 겁니다. 저 무시무시한 속성을 가진 성의몹들 사이에. 자, 어, 이렇게 해서 사실 보시면은 요거는 좀 더 이야기를 해주면은 장판 위에서 놀 수 있도록 잘 도망치는 것이 포인트. 자동사냥 일하기엔 조금 바쁜 건 모순이긴 함. 예, 그렇습니다. 자동사냥이라 하기엔 조금 바쁘긴 해요. 도망쳐야 되기 때문에. 예, 그 다음에 장판 위에 놀 수 있도록 좀 잘 도망치는 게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 타이나리 서브팟입니다. 요거는 타이나리를, 어, 타이나리가 아주 이 미코랑 그 포탑 떨어지는 거나 이런 쿨이 맛있게 돌아가요. 그래가지고 같이 쓰는 건데, 타이나리를 분명히 어디 해놨을 건데 내가. 예, 요거를 예, 뭐 나히다는 어디 빠지는 게 없죠. 이번엔 종려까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바-, 각종 버프를 깔아주고 미코 일을 깔아주고요. 본연의 서브 딜러니까 여유에 나와 있는 게 아니라 타이나리로 갖춰주고 타이나리 이, 강공 한 번, 강공 두 번, 강공 세 번을 쓰고요. 그 다음에 궁 쓰고 다시 세팅을 하고요. 그 다음에 다시 뭐 종려 세팅, 나히다 세팅, 미, 미코 이 세팅 하면은 다시 이가 돌아요. 그래서 강공을 때리는 그런 느낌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타이나리 한번 보겠습니다. 어, 종려 나히다, 미코, 타이나리.
사실 근데 제가 뭐 키워놓은 것들이 좀 다 세가지고 열심히 키운 편이라서 어쩔 수 없습니다. 타이나리는 명함의 전무입니다. 예. 이건 그냥 침, 아, 그냥 이걸로 갈게요. 회복으로. 자, 이번에는 종려 궁 떨어뜨려 주고요. 그 다음에 나히다 E 끌어주고 궁 써주고 미코 E 세 번 써주고요. 그 다음에 타이나리 E 던져주고 한 번, 두 번, 세 번 써주고요. 그 다음에 아, 궁 던져주고요. 그 다음에 미코 E 세 번 깔아주고요. 이러면 죽어요, 보통. 그럼 요거 해주고 궁 써주고, 아, 종려부터 썼어야 되는데. 그 다음에 종려 궁 떨어뜨려줘서 몹들 고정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미코 E 세 번 깔아주고 타이나리 E 던져주고 강공. 예, 그 다음에 궁 써주고요. 다시 다시 종려 버프 한번 해주고요. 그 다음에 나히다 이거 E 한번 끌어주고요. 미코 E 세 번 써주고요. 그 다음에 아이고 죽었다. 예, 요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제가 타이나리가 고스펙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얼추 일 분 컷이 났죠. 예. 어, 한번 보여드릴게요. 타이나리가 그냥 고스펙은 아니에요. 그냥 성류물도 아마 풀 사 셋일 거예요. 거기에다가 무기 그냥 전무고요. 그런데도 이게 이런 식으로 야단이 나는 겁니다. 미코랑 타이나리가 생각보다 굉장히 잘 맞아요. 예. 자, 한번 그, 그래서 요 방금 파티를 정리하자면은 타이나리 강공쿨과 미코 포탑이 잘 맞아 떨어지는 게 아주 맛있고요. 그 다음에 타이나리가 강공 세 방이 떨어져도 세팅을 하면 궁도 차고 이쿨도 돌아서 아주 좋다. 예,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해서 지금 현재 미코를 쓰는 대표적인 팟은 요거 두 개가 맞아요. 예. 그리고 요거는 그냥 제 꿀, 꿀팁인데요. 백출 나히다 야란 혹은 행추를 쓰고요. 미코 그냥 세팅 어려우니까 원마 세트만 가세요. 그래서 그냥 평타 때리면서 만개팟을 하면요, 미코가 메인 딜도 하고 그 다음에 만개도 터트리는 아주 재밌는 팟이 나옵니다. 보여드릴게요. 미코 세팅만 하고 올게요. 자, 세팅을 하고 왔고요. 최대한 낮춰주기 위해서 왔습니다. 미코 그냥 원마 세트고요. 원마 한 천 정도 되죠. 그 다음에 무기 마도서론입니다. 삼성 무기예요. 예, 삼성 무기예요. 마도서론. 그 다음에 성유물 그냥 낙원 세트예요. 원마예요, 원마. 치명타 없어요. 예, 요걸로 한번 때려 부숴 보겠습니다.
그냥 행추 썼습니다. 야란 쓰면 더 빠르긴 한데 이것도 뭐 충분히 좋아가지고 뭐 한 일 분 한 십 초 컷은 날 것 같아요. 백출 나히다, 어, 행추, 그 다음에 미코. 이거 몹이 억까만 안 하면 일 분 컷이 날 거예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작해볼게요. 어, 이거 다 필요 없죠. 그냥 회복 쓸게요. 자, 자, 나히다, 나히다 끌어주고 이, 그 다음에 백출 궁 써주고요. 그 다음에 행추 궁, 그 다음에 이 두 번, 이 두 번 끌 거예요. 그냥 미코 이거 포탑 끌어주고 그냥 궁 떨어뜨리면요, 만개가 터져요. 네, 그러면서 평타 때려주면은 만개가 터집니다. 아, 몹이 억까한다. 네, 몹이 억까하는 건 뭐 어쩔 수 없어요. 자, 몹 억까해도 죽죠. 그래서 이 깔아주고요. 그 다음에 평타 쳐주다가 나히다 이, 그 다음에 궁, 나히다 궁 써주고요. 그 다음에 백출 궁 써주고요. 그 다음에 행추 궁, 그 다음에 이 한 번, 이 두 번 끌어주고요. 그 다음에 미코 나와서 궁 한 번 떨어뜨려주고, 이게 광역 만개가 돼서 궁 떨어뜨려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냥 평타 때려주면 되는 겁니다. 그냥 평타 때려주면은, 예, 몹 죽었죠. 예, 그냥 얘, 얘도 죽을 겁니다. 아, 몹이 자꾸 도망치면서 억까하죠. 예. 보셨죠? 예. 일 분 컷이 났어요. 예. 마도서론을 들고 원마 세팅을 해서, 이거 육돌 효과 안 썼어요. 예. 육돌이요, 반각이 아니라요, 그냥 방어 무시입니다. 방어 무시. 예. 방어력을 무시한다예요. 그래가지고 큰 상관없어요. 어차피 치명타 세팅 안 갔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해서 만개팟을 조져도 된다라는 거를 보여드린 거예요. 예. 그리고 사실 미코는요, 그런 것보다 딜 모자란데 아무 때나 들어가면 돼요. 뭐 예를 들어서 치치 놓고요, 그냥 치치로 평타 때리면서 미코가 뒤에서 딜 해주면서 다 죽이는 그런 그림도 많습니다. 그러면서 내 치치 겁나 쌤 이렇게 이야기해도 됩니다. 예. 그렇게 해서 오늘은 미코 파티를 조금 한번 알아봤는데요. 정리를 한번 해줄게요. 첫 번째, 자동사냥 파티입니다. 어, 멤버는 데히야 혹은 종려, 알베도, 나히다, 미코인데요. 스킬 깔아두고 도망치면 되는 팟인데 포인트는 장판 위에서 놀 수 있도록 잘 도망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자동사냥이라 하기엔 조금 바쁜 거는 좀 모순점이긴 한데 그냥 자동사냥 파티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 타이나리 서브 팟입니다. 어, 이게 타이나리 강공쿨이랑 미코 포탑 떨어지는 게 타이밍이 잘 맞아가지고, 어, 왜 잘, 예, 죄송합니다. 잘 맞아서 아주 맛있는 팟입니다. 어, 그리고 어, 타이나리가 강공 세 방이 떨어져도 세팅을 하면은 궁도 차고 이쿨도 돌아서 아주 좋습니다. 세 번째, 어, 제가 방금 썼던 백출 나히다 혹은 행, 야란, 그 다음에 미코 원마입니다. 그냥 세요. 예. 그리고 네 번째로는 딜 모자란 곳 아무 때나입니다.
예, 요렇게 해가지고 오늘 미코를 알아봤는데요. 사실 미코 같은 경우에는 미코 육돌은요, 어, 지금 원신에 있는 모든 오성 캐릭 육돌을 다 모아놔도요, 만족감이 진짜 제일 큽니다. 솔직히 말해가지고 미코 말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예. 그래가지고 저는 미코 파티를 굉장히, 아, 미코 육돌을 굉장히 강력 추천합니다. 준비하시는 분들은 미코 육돌 좋습니다. 예, 만족감은 장난 아닐 거예요. 예. 그렇게 해서 오늘은 이렇게 미코를 알아봤고요. 어, 다운그레이드를 하면서까지 좀 미코가 괜찮다는 걸 좀 보여드렸습니다. 근데 <laughs> 다운그레이드 한 것도 사실 스펙이 좀 세가지고 좀 말이 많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미코에 대해서 잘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어, 미코 혹시나 뽑을 계획 있으신 분들, 어, 비틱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다른 재밌는 미코 파티 있다면은 또 미코 파티 짜, 어, 파티 어떻게 짜 이 편을 한번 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